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휴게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할 수 있는 불면증에 대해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불면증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겪고 있는 문제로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건강에 많은 악영향을 미치게 되죠. 오늘은 불면증의 원인, 해결 방법, 그리고 불면증을 이길 수 있는 음식까지 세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불면증이란 무엇인가? 불면증은 단순히 잠이 오지 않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불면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잠들기 어려움. 수면에 들어가는 시작이 힘든 경우입니다. 이는 머릿속에서 여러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쉽게 잠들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수면 유지의 어려움. 잠에 들더라도 자주 깨거나 깊이 잠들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자주 깨는 경우가 일상화됩니다. 너무 이른 각성. 새벽에 너무 일찍 깨고 다시 잠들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불면증의 원인 분석. 불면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종종 여러 요인이 결합되어 나타납니다. 스트레스와 불안, 직장 생활, 학업, 금전적인 문제, 인간관계 등 다양한 이유로 인한 스트레스가 대표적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수면을 방해하죠. 생활 습관. 늦은 밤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하는 습관은 수면을 방해하는 블루 라이트를 노출시킵니다. 또한 늦은 시간에 카페인, 알코올 섭취는 수면 사이클을 방해합니다. 의학적 문제. 우울증, 불안장애, 만성통증, 심혈관 질환 등이 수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불면증을 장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소음, 빛, 적절치 않은 온도 등 외부 환경적 요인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의 해결 방법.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면 위생 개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통해 몸의 생체 시계를 규칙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깊이 배어들 수 있습니다. 이완 기법 연습. 명상, 심호흡, 요가 등 이완 기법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면증 극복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이러한 이완 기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적절한 수면 환경 조성. 수면에 적합한 어둡고 조용하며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방의 온도와 침구의 편안함도 중요합니다. 귀마개나 안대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자기기 사용 최소화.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컴퓨터, TV를 비롯한 전자기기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기기의 블루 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전문가의 도움받기. 문제가 심각하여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 심리 상담가나 수면 전문의를 찾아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을 이길 수 있는 음식 소개. 올바른 음식은 수면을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체리는 자연적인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수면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호두는 트립토판과 오메가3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스트레스 감소와 더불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식품입니다. 카모마일은 진정 효과로 유명하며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티입니다. 잠자기 전에 한 잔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여 근육 긴장을 완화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멜라토닌의 생산을 증가시켜주는 좋은 식품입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귀리로 만든 간단한 식사를 해보세요. 따뜻한 우유 한 잔은 몸을 진정시키고 멜라토닌과 세로토닌 수치를 증가시켜줍니다. 오늘은 불면증의 정의와 주요 원인, 그리고 이를 극복하는 다양한 방법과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불면증은 결코 쉽게 간과해서는 안 될 문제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도를 해봐야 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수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면이 건강하게 유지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